자, 고일 개념 하나 더 가져옵니다. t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런 범위가 등장하면 우리는 어떻게 적는다? 여기에 들어가는 건 t의 최소값 들어간다고 하고, 여기는 뭐야? T의 최대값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어떻게 이용해 나갈 거냐? Y라고 하는 게 존재할 거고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그거에 플러스 사, 이거에 최대랑 최소를 구하세요. 요런 문제가 나왔다고 보자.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을 치환을 해나가실 거란 얘기야. 그러면 t라고 하는 건 뭐야? X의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고. 자, 근데 주어진 x가 있어 없어? 없지. 자, 앞에 개념에다 하나 더 더해놓을게. 주어진 x라고 하는 게 없죠? 그러면 뭘 생각하자? 실수 전체에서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보자. 해당하는 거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로 볼록 형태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 꼭지점 좌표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잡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라고 하는 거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지만 최대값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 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적어주시는 게 맞는 거야. 자, 그러면 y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 어떻게 된다? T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티에 더하기 사기 때문에 해당하는 거에 대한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주시고요. 꼭지점 좌표는 일, 삼이 되어지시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안에서의 최소값은 존재하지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네요. 그래서 최대값은 안다 모른다? 모른다. 최소값은 얼마입니다? 삼입니다. 요렇게 되어지신다는 겁니다. 됐죠? 자, 바로 예제 풀어 나갈 겁니다.